신호를 지키면 사람이 보입니다. 속도를 줄이면 사람이 보입니다. 오늘은 한국교통장애인협회와 주원그룹이 함께 지금 김포에 5일장 하는 사람이 많이 모여있는 인파 속에서 우리가 이렇게 피켓 시위를 하고 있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보행자의 안전띠를 지켜주세요. 교통 관련해서 저희가 함께 참여하고 있는데요. 여러분, 천천히 주행하면 사람이 보인다고 합니다. 교통안전, 사고 남의 일이 아닙니다. 모두가 함께 참여해서 안전한 교통 문화를 지켜갑시다.